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혈압이 막 올라가고 동공이 막 확장되고 입에서 막 개거품 나고.
야, 배 건들지 마. 밑장빼기냐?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I got my peaches out.
베데시. I got my water 나는 도자 베데시.
I get my peaches out in Georgia.
Oh yes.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
대대시.
I took my chick up to the north side.
대대시.
자신 있겠지? 그냥 스파한테 줄까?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제가, 제가 그때 너는 안 볼 자신 있냐? 그랬어. 어. 자신 있냐고 물어봤어요.
어. 그때 뭐라 했어?
되게 자신 있게 얘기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잠깐만. 그러면 잠깐 오늘 사다리 게임을 통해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안녕하십니까 까불이. 안녕하십니까 까불이.
기도를 보러 오신 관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까불이
까불이 나는 까불이 나는 까불이.
저기 너무 몰입했는데요?
쫄리면 돼지시든지.
자, 죽을 건가?
쫄리면 돼지시던지. 후달리냐?
후달려.
이거 치우는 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싫어. 가위바위보 싫어.
안 내면 진 거.
아, 싫어.
아, 그치. 해찬 children? 어, 거기 우리 아버지.
나 노래 한번 불러줘.
재훈 재훈이 충전기 좀 갖다 주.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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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홍단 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이하 감자 감자 왕감자 참 정말 좋아요. 뭐 다 먹겠죠.
Hi, hello, 안녕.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갈비 뜯고 소고기 뭇국 뜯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깨 털어 밥 먹어 이런 바이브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제가 어, 소, 소밥조 개밥조 이 바이브이기 때문에
소밥조, 개밥조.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개밥조 소밥조 할머니 밥차려 들어 깨밭에 가서 깨 털어 비 오면 고추 걷어 해 떨어지면 자빠져자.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개밥조 소밥조 할머니 밥차려 들어 깨밭에 가서 깨 털어 비 오면 고추 걷어 해 떨어지면 자빠져자.